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이렇게 힘든데 정말 정부에서 도와줄 방법은 없을까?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키우지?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정부가 최근 아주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을 육 점 사이 퍼센트 인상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세요? 이는 역대 최대 인상률입니다. 사 인 가구 기준으로 한 달에 받을 수 있는 최대 급여액이 백팔십삼만 원에서 백구십오만 원으로 무려 십이만 원이나 늘어나는 거예요. 일 년으로 따지면 백사십사만 원이 더 증가하는 셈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제까지 아들이 있으니까, 딸이 직장 다니니까 하는 이유로 지원을 못 받던 분들이 이제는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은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생활이 여러분 자녀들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정보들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전달드릴게요. 먼저 기준 중위소득 인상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기준 중위소득이란 우리나라 전체 가구를 소득 순서대로 쭉 줄 세웠을 때 정확히 가운데에 있는 가구의 소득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국민소득의 중간값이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기준이 육 점 사이 퍼센트 인상됐는데 이는 역대 최대 인상률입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말씀드리면 일 인 가구는 칠십일만 삼천 원에서 칠십육만 오천 원으로 칠 점 삼사 퍼센트 올랐고 사 인 가구는 오백칠십이만 원에서 육백구만 원으로 인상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생계급여 기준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 생계급여 선정 기준이 칠십일만 원에서 칠십육만 원으로 올라간 것이죠. 실제 사례로 설명해 드릴게요. 칠십 세 김 어르신이 혼자 사시면서 월 소득이 칠십오만 원이라고 해봅시다. 작년까지는 기준이 칠십일만 원이라서 소득이 너무 많다며 생계급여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기준이 칠십육만 원으로 올라가면서 김 어르신도 생계급여를 신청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런 변화를 통해 약 칠만 일천 명이 새롭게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단순한 숫자 변화가 아니라 정말 절실한 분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생긴 거죠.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부양의무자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셨죠. 나는 소득이 거의 없는데 아들이 직장 다닌다는 이유로 지원을 못 받는다. 딸이 멀리 살면서 실제로는 도움을 못 주는데 서류상으로만 가족이 있다는 이유로 제외됐다. 생계급여에서 부양의무자 기준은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완전히 폐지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예외는 있어요. 연소득 일억 원이 넘거나 보유재산이 구억 원이 넘는 고소득 부양 의무자가 있는 경우에는 여전히 제외됩니다. 하지만 이는 정말 극소수의 경우죠. 의료급여는 어떨까요? 의료급여도 대부분의 경우에서 부양 의무자 기준이 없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부양 의무자 기준 폐지로 인해 생계급여 이십팔만 삼천 명, 의료급여 팔만 팔천 명이 새롭게 혜택을 받게 됐다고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실제 사례로 말씀드릴게요. 칠십이 세 박 어르신이 혼자 사시는데 아들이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봅시다. 실제로는 아들도 자녀 교육비와 주택 대출로 여유가 없어서 부모님을 도와드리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예전 같으면 아들이 있다는 이유로 지원 대상에서 제외됐지만 이제는 박 어르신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 보고 지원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럼 실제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생계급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최대 칠십육만 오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소득이 전혀 없는 경우고요. 실제로는 본인 소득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갖게 됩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국민연금으로 월 삼십만 원을 받는다면 칠십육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뺀 사십육만 원을 생계급여로 받게 되는 거죠. 사 인 가구는 최대 백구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서 작년보다 십이만 원이 늘었습니다. 의료급여는 어떨까요? 의료급여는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병원비 부담을 덜어주는 제도입니다. 일종 수급자는 입원비 전액 무료, 외래 진료비도 천 원만 내면 되고요. 이종 수급자도 입원비의 십 퍼센트만 본인이 부담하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병원에 갈 일이 많아지는데 이런 의료급여가 있으면 경제적 부담이 크게 줄어들죠.
주거급여와 교육급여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주거급여는 집세를 도와주는 제도예요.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팔 퍼센트 이하 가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인 가구라면 월소득이 약 삼십칠만 원 이하면 주거급여를 신청할 수 있어요. 지역별로 지원 금액이 달라지는데 서울의 경우 일 인 가구는 월 최대 삼십삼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사 인 가구는 월 최대 칠십삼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급여는 어떨까요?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의 학생들이 받을 수 있는데요. 초등학생은 연간 사십육만 원, 중학생은 육십오만 원, 고등학생은 칠십이만 원의 교육활동 지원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손주들 교육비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이런 지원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볼까요? 가장 간편한 방법은 온라인 신청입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모든 복지 서비스를 한 번에 신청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온라인이 어려우시다면 주민센터나 읍면동 사무소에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담당 공무원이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준비하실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가족관계 증명서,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국민연금 수급증명서 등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재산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부동산 등기부 등본, 예금 잔고 증명서, 임대차 계약서, 전월세로 사시는 경우. 서류가 복잡해 보이지만 주민센터에 가시면 담당 공무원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신청하신 후 보통 삼십 일 이내에 결과가 나옵니다. 급여는 신청한 달부터 소급해서 지급되니까 조건이 될 것 같으시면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아요.
기초생활보장제도는 단순히 돈을 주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정부는 수급자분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자활근로사업에 참여하면 일을 하면서 소득도 얻고 기술도 배울 수 있습니다. 직업훈련도 무료로 받을 수 있고 취업 연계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특히 젊은 수급자들에게는 학업 지원도 있어요. 대학 등록금 지원이나 생활비 지원을 통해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관리 서비스도 확대되고 있어요. 정기 건강검진은 물론 만성질환 관리 프로그램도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지원을 통해 단순한 복지 의존이 아니라 자립을 위한 발판으로 기초생활보장제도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째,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이 육 점 사이 퍼센트 대폭 인상되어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둘째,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되어서 가족이 있어도 본인 소득만으로 지원 여부를 판단합니다. 셋째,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가 모두 확대되어서 실질적인 도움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행동하실 때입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 조건이 될 것 같다면 주민센터에 꼭 문의해 보세요. 특히 지금까지 부양 의무자 때문에 지원을 못 받으셨던 분들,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꼭 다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책은 아는 만큼, 신청하는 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알찬 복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